한국수력원자력과 한국전력이 체코 원자력 발전소 수출을 위해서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불공정 계약을 맺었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체코를 제외한 유럽연합, 북미, 영국, 일본, 우크라이나 등에서 웨스팅하우스에 수주 우선권을 넘겨줘서 사실상 수주를 포기했다는 것인데요. 많은 국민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침에 이 분야 최고 전문가라 할 수 있는 박종훈 동국대 에너지전기공학과 교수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종훈 교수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아침에 감사합니다.
네.
예. 자, K원전이 북미, 유럽 시장을 포기한 걸로 드러났는데 어떻게 이런 계약이 가능했는지 많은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이건 뭐 한국하고 미국 웨스팅하우스하고 예, 그 기술 사용에 대한 라이선스 협정이 있는데 그게 의하면, 의할 것 같으면 한국이 미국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해외로 이제 원전 수출할 때는 미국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네. 네. 예. 아, 그래요?
예, 웨스팅하우스의 동의를 받고 협의해가지고 어, 해야 되는데 지금 하-, 한수원이 어, 자기들이 기술을 갖다가, 어, 국산화를 했다.
네. 예. 예.
그래서, 어, 미국 기술로부터 독립을 했다.
예.
라고, 어, 현재까지 주장하면서, 어, 아, 아랍에미레이트의 바라카 원전부터 계속 독자로, 어, 단독 입찰에 들어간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어, 웨스팅하우스한테 한수원이, 어, 찍힌 거죠.
예. 음. 즉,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아랍에미레이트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둘 다 그 웨스팅하우스한테, 어, 경제적 이득, 그 보상금, 보상을 해주고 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되는 게 거의 지금 똑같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 그래서 지금, 예, 예, 예.
아랍에미리트 때와 똑같다. 예.
그래서 이제 요번에는, 어, 아랍에미레이트 때는 안 그랬는데 이번에는 추가적인 요구사항이 훨씬 늘어난 거예요.
네. 네.
그게 바로 이제 유-, 유럽 시장 포기하는 거, 북미 시장 포기하는 거, 뭐 이런 거 등등 더 요구사항이 훨씬 늘어난 게 바로 뭐 그, 어, 아랍에미레이트 이후에 벌써 두 번째나 단독 입찰로 들어가 가지고, 어, 사업을 땄기 때문에 그렇게, 예, 요구사항이, 예, 된 겁니다.
음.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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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교수님은 전문가시고 저희보다 훨씬 많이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쭙는 건데요. 지금 우리는 우리의 원전 기술은 어, 우리의 그 어떤 고유의 기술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미국 웨스팅하우스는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라이센스는 우리한테 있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교수님 보시기에는 누구 말이 맞는 것 같습니까?
어, 웨스팅하우스 말이 맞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은 그 우리가 웨스팅하우스의 그 뭐, 어, 원자로 기술이 특허가 만료가 됐으니까 뭐 그냥 아무나 갖다 써도 되느냐 그런 게 아니고요.
예. 아. 예.
지금 협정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과 미국 간의 협정이 맺어져 있잖아요.
아. 예.
기술 협정, 사용 협정이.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계속 유효한 거죠. 근데 그거를 갖다가 어, violation 한 거기 때문에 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어. 네.
그리고 또 만약에 그게 그렇게, 그렇게 우리 독자 기술이고 했다면은 이런 거를 웨스팅하우스한테 들어줄 이유가 없죠.
네. 그렇죠. 지금 <laughs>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지금 웨스팅하우스한테 굴욕적으로 무릎을 꿇고 당신들 요구하는 대로 다 받아주겠다.
네. <laughs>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결과론적으로 보면 이렇게 할 이유가 없죠. 우리, 우리 독자 기술이면.
하하, 참 이거. 와, 원전 오십 년 역사. 사실 오십 년 전에 원전을 들여왔을 때는 미국 기술을 우리가 아무래도 이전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오십 년 지나도록 독자적 기술력을 확보하지 못했다는 점도 좀 의아하긴 합니다.
원천 기술이라, 그러니까 원천 기술이라는 건 오리지널, 오리지널 테크놀로지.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기술의 오리지널이 누구냐?
예.
그건 영원히 바뀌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하네요. 예.
우리가 새로운 아주, 아주 뭐 웨스팅하우스하고 완전 전혀 다른 원자로를 우리가 개발했다면 모르는데, 그러니까 할 수가 없었던 거죠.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이 향후 오십 년 이제 원전 일 기를 팔면은 뭐 또 엄청난 돈을 그들에게 에, 이제 줘야 되는데 이제 구천억 정도의 물품 용역 구매 계약을 맺고 또 이천사백억의 기술 사용료를 부담해야 하는 이게 웨스팅하우스에다 말이죠. 그러면 한 일 기를 만들 때마다 일조를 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아, 이러면 우리에게 남는 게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전체 사업비를 얼마나 크게 걔네랑 계약하느냐에 따라 다른 건데, 우리가 그, 아, 이번에 그 체코에 입찰할 때 프랑스나 미국보다 굉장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가격으로 예, 입찰을 했잖아요.
예. 글쎄, 덤핑으로 그냥, 예. 예.
그러니까 전체 금액이 커야 남는 게 생길 여지가 있는데, 우리가 그 가격도 제일 싸게 했고, 게다가 지금 현지, 그러니까 체코에도 육십 퍼센트 사업을 떼어줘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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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 미국에도 또 지금 떼어줘야 되잖아요.
예.
거의 사업에, <laughs> 거의 제가 보기에는 거의 사업의 칠십 퍼센트를 두 나라에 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데 얘네들한테 돈을 주고 니들이 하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원래 계약이 덤핑이었고 거기다가 또 그쪽에다 뭔가 현금을 지원해 주겠다 또 이러고 그리고 뒤늦게 끼어들어온 웨스팅하우스가 내놔라 하니까 또 다 내줘야 할 판이고 이제 두 번 다시 유럽 시장은 또 우리가 아, 말하자면은 입찰에 참여할 수 없게 되고 와, 이게 다 윤석열 정권에서 한 일 아닙니까 이게?
왜냐하면 그런 조건이 된 거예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대단한 치적이죠. <laughs>
윤석열의 치적을 쌓기 위해서, 아, 치적을 쌓는다는 말이 이제 뭐 같은 말인데 치적을 위해서 어, 무리한 양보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탈, 탈원전을, 그렇죠. 탈원전을 이제, 아, 없애고 이제 원전을 부흥한다고 그랬는데 본인이 결과론적으로 본인이 탈원전했나 이렇게 걱정이 됩니다.
네. 글쎄 말이에요.
<laughs>
저 민주 진보 진영에서 그렇게 탈원전을 하려고 했는데 탈원전을 윤석열이 한 방에 해버렸다, 이런 말씀이네요.
그러네요.
<laughs> 정말 참. 아니, 그 그래도 교수님은 또 저 원자력 공학과 교수시니까 원자력이 발전하면은 상당한 도움을 어, 입으실 수 있는 분인데도 원자력에 대해서는 대단히 냉철하신 것 같아요, 교수님.
네, 저는 이제 원전에 이제 솔직한, 그러니까 여러 이 아랍에미레이트나 이 체코와 같이 이런 식의 깜깜이 가리고 사업하지 말고 모든 걸 오픈하고 그렇게 하자는 주의예요.
예. 예. 그렇지. 아, 그게 무엇보다도 또 안전과 또 생명을 위해서 더 필요한 일이기도 하고요.
예, 그러니까 네, 그런 의미죠.
예. 자, 그런데 이걸 깜깜이로 그동안 진행했고, 이 와중에 탈이 났고, 우리는 원전산업 전체를 포기해야 될지 모를 상황에 놓였다. 어떻습니까? 이번 그 웨스팅하우스의 그 이런 불공정 계약 건으로 인해서 거의 탈원전 상황에 이르렀다라고 보시고 계신데, 우리 원전 산업에 미칠 여파도 대단히 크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가 우리 우리 독자 노형이라 원자로라고 했던 에이피알 천사백 같은 원전이 이게 지금 국제 시장에서 주도적인 역할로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길이 상당히 어려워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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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미국 원전이 주도하게, 북미하고 유럽에서는 미국 에이피 천 원전이 이제 주도하게 되는 거고, 한국은 이제 원자로 수출보다는 미국의 하청으로 건설이나 또는, 어, 뭐 보조 기자재 납품이라든가 사업관리 이런 거를 오히려 지원하는 하청업체로 전락할 위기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예. 네. 예, 예. 음. 네. 이제 하청업체가 되는 것이다. 우리 주도하에 원전 르네상스를 이룬다는 거는 그건 진짜 뭐 어불성설이고. 알겠습니다. 자, 교수님.
네.
국민의힘에서요. 체코 원전 계약이 노예 계약이면 한미 관세 협상은 을사늑약이다. 이런 논평을 내놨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말이죠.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이런 말은 뭐 <laughs> 참.
<laughs>
아니 그 뭐 말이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거기 뭐, 어, 뭐, 네.
예.
거기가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laughs>
<laughs> 큰 웃음으로 어, 답변을 대신하셨군요, 우리 교수님.
예. 예.
자, 지금 정부에서는 이 계약 세부 내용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다. 우리 국민의 감정까지 건드렸다 이렇게 보고 지금 정부 여당에서는 진상조사에 나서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교수님 보시기에는 이 진상조사에 있어서 무엇에 방점을 둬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결정을 하게 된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어, 사람이 누군가 그런 거를 밝혀내야 되겠죠.
음, 네,
왜냐하면 이게 뭐, 그, 뭐예요, 그 하급 공무원들이 그냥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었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예, 과연 이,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된, 예, 우두머리가 누구냐, 예, 그거를 밝혀내서 충분히, 예, 그, 그간의 경위, 아랍에미레이트부터 지금까지 모든, 어, 상황을 다 조사를 해서, 예, 앞으로 대책을 마련하는데, 어, 그 기회로 삼아야 될 것 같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아랍에미리트 원전까지도 다 들여다봐야 된다. 이 체코만의 문제가 아니다.
예, 그때의 네, 그때는, 그때 합의사항은 아직 알려지지 않고, 그거는 아직 오픈 안 돼 있죠.
예. 아, 그건 아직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군요. 예.
어, 그 다음에 이면으로 어떤 그 우리가 제공하기로 이면 계약이 뭐가 있었는지, 그건 이명박 정권 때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박근혜나 그 문재인 정권, 윤석열 정권을 거치는 동안에 그 아직까지도 그 이면 계약 내용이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거든요.
네네. 네네. 네. 음. 그렇죠. 예.
예, 그게 결국은 체코에서도 어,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독자 입찰 들어가서 이런 문제 터지게 되는 원인이 바로 유에이이 사업에서 잘 무마가 됐기 때문에 독자로 들어가서 웨스팅하우스한테, 어, 이득을 주고, 어, 계약이 돼서 사업이 제대로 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될 걸로 생각했던 거예요.
예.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것까지 합해서, 어, 조사가 돼야 될 거예요.
음. 저 교수님, 일단 지금 웨스팅하우스와의 계약이 뭐 누가 봐도 삼척동자가 봐도 불공정인데 이걸 파기할 방법은 없습니까?
네. 그래서 기업 간에 이거는 지금 정부 대 정부라면은 정치적으로 어떤 해결 이제 뭐, 뭐 어떤 뭐 반대급부가 주고 이렇게 주고받고 해서 바꿀 수 있을지 몰라도 이게 기업 간 협의인데 이게 만약에 이거를 그 바꾸게 되거나 또는 뭐, 어, 어떤 다른 뭐 방법을 쓰게 되면은 어떤 소송전으로 가지 않겠나.
네. 예. 예. 그렇죠. 국제소송으로 가겠죠.
예, 그래서 쉽지 않은 문제로 봅니다.
또.
저는 이렇게까지 어, 뭐예요.
엄청난 사실, 엄청난 그런 내용을 그거를 어, 약속하고 그렇게 이면으로 계약을 했다는 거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예. 음. 네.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거.
예, 우리 교수님이 어이가 없습니다라고 하셨는데 어이가 없습니다라는 말은 윤석열도 옛날에 했었죠. 그러면서 어이가 없습니다 하면서 뒤에 또 이어갔던 말이 가짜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이런 얘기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말 가짜는 그런 윤석열의 원전 정책이었습니다. 네, 자, 음, 말씀하시죠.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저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에 갔는데 또, 또, 또 나오는 얘기가 뭐, 어, 뭐, 핵 재처리 기술이라든가 무슨 뭐, 농축 기술을 갖다가 사용할 수 있는 원자력, 사용할 수 있도록 원자력 협정을 개정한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거 참 걱정입니다.
네, 네, 예, 예, 네,
지금 우리나라의 어, 재처리 공장을 어디다 만들고 농축 공장을, 핵 농축 공장을 어디다 지으려고 그 기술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도록 협정을 개정한다고 하는 건지, 예, 그, 그 문제, 그, 그걸 통해서 뭐 한미 협, 뭐야, 뭐 그 앞으로 원자력 협력, 한미 원자력 협력에 미국에서 협력하는 거를 지금 논의하려고 그러는 거는 웨스팅하우스가 미국의 원전을 짓는데 한국이 도와주는 건설이나 제작 그런 거는 한국이 잘하니까 예, 그거를 도와주는 조건으로 다른 뭐 요구를 하려고 한다고 그러는데 그게 과연 현실적인 건지 예, 모르겠습니다.
예, 음, 네, 예, 예, 음, 네, 예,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아유, 첫 단추부터 엉망으로 꿴 이명박 정권, 그리고 그 다음은 두 단계를 더 건너뛰어서 단추를 꿰 윤석열. 아주 정말 이 망국의 원흉들입니다. 네, 원자력 망국의 원흉들. 우리가 똑똑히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박종훈 교수님 오늘 아침에 여러 고견 잘 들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종훈 동국대 교수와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